이쪽에는 조개인지 아니면은. 안녕하세요, 푸드투어리스트 김선훈입니다. 저는 지금 후에에 와가지고요, 하룻밤 보내고 지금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습니다. 아직 막 7시가 되었을 이른 아침인데요. 그 아침부터 식사하러 문연 식당이 있다고 해서 이동 중입니다. 뭐 후에 왕궁도 유명하지만 일단 모든 거 먹고 시작해야죠. 네, 오늘 제가 처음 가려는 곳은요, 꼼헨이라는 그런 뭐 밥집이래요. 그래서 뭐 여기 자료조사하다가 찾게 된 곳인데 아침 식사로 많이 먹는 밥이라고 합니다. 얼핏 생각하기엔 하노이의 소이엔 같은데, 그러니까 찹쌀밥에 토핑 얹어서 먹는 그런 스타일인가 싶기도 하고요. 일단 한번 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. 식당 앞에는 한식집이 있네요. <laughs> 여기 한국인들 많이 오죠, 여기도. 나항. 문 닫은 시간입니다, 아직 일러가지고. 그리고 근처에는 아침 식사하러 열린 뭐 분보하는 집도 있고, 그러니까 국수뿐만 아니라 밥 다루는 집, 소이도 많이 보이네요. 근처에 다 온 것 같아요. 저 앞쪽에 있네요. 노라는 가게고요. 다루는 거는 크게 세 가지인데 일단 껌헨 제일 유명하다 그래서 그쪽 가서 먹어보겠습니다. Hello. So, một cơm hến. Yeah, thank you. 예, 아침 7시 오픈이셔가지고요. 제가 좀 일찍 온 모양이에요. 그래서 여기 토핑 재료들 지금 담고 계시거든요. 이런 식으로 가볍게 재료들 담아가지고 토핑해서 판매하는 방식으로 운영하시는 모양이에요. 얼핏 보기에도 한 6, 7종 정도 보이죠? 네, 제가 아침 7시 정도에 왔는데 아직 오픈을 안 하셨네요. 딱 7시 정각에 오픈을 하시는 모양이에요. 그래서 약간 자리에 앉아있는 중입니다.
예, 여기 음식 일찍 제일 먼저 주셨고요. 뭔가 자작하게 물 같은 게 좀 보이고, 보이는 게 뭐 향채 같은 거 몇 가지 있고요. 그리고 가느다랗게 채쳐가지고 튀겨놓은 듯한 무슨 파파야 같은 건가요? 그런 것도 있네요. 그리고 이쪽에는 조개인지 아니면은 뭐 곡류 같은 거 같기도 하고요. 아니면 쬐끄만 우렁쌀 같기도 한 그런 것들도 보입니다. 뭐 튀긴 돼지 껍질인 것 같아요, 이거는. 그렇죠? 튀긴 돼지 껍질이죠. 그리고 여기 고추 다대기 꽤 매워 보이는 거랑 맘똠인가요, 이거? 이거 삭힌 젓갈 이런 것 같은데요. 이걸로 뭐 간 맞추는 모양이죠. 일단 한번 뭔지 국물부터 좀 먹어볼게요. 꽤 맑은 국인데 뭐 재첩국이나 뭐 이런 느낌이 떠오르네요. 예, 생선 맛입니다. 젓갈이 아니라 무슨 작은 생선 같은 것들을, 아니 조개 같은 것들을 살짝 간 안 해가지고 국물만 해서 끓여낸 것 같아요. 부담 없고 좋네요, 아침에. 그리고 아래쪽에는, 여기는 찹쌀이 아니라 그냥 밥 같아요. 그렇죠. 그냥 밥 같은 거에 국물이 살짝 들어가서 여기 이렇게 가느다랗게 채친 게 요게 샬롯이거든요. 양파 같은데 뭐 마늘하고 아릿한 게 날아가면은 되게 감칠맛이 좋습니다. 한국에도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. 고급 다이닝에서는 조금씩 유통해서 쓰는 모양이더라고요. 한번 한 입 그대로 먹어볼게요. 향채도 있고, 이 샐러리 같이 되게 채소가 아삭아삭하네요. 샐러리 채쳐놓은 것 같이. 튀긴 건 아니네요. 근데 이게 레이어가 있어가지고 씹을 때마다 악센트가 되게 좋습니다. 오, 조합이 괜찮은데요? 그리고 요거는 뭐 곡류는 아니고 쬐끄만한 조개 살 같은 게 아닐까 싶네요. 예. 일종의 가느다란 자작하게 채워나온 국밥 같은 거라 아침 식사용으로 딱일 것 같습니다. 네. 어머. 아래쪽에는 뭐 땅콩 튀긴 것도 보이고요. 그러네요. 일단 굉장히 삼삼하게는 조개 국물이 아주 훌륭합니다. 그래가지고 우리는 한국 사람들은 이런 향채 같은 거 안 넣잖아요. 근데 이렇게 잔잔한 그 바탕이 되는 국물 위에다가 향채가 좀 올라오니까는 맛이 아주 북돋아지면서 훌륭하네요.
그럼 이제 좀 조금만 타볼게요. 일단 많이 탄 것 같은데? 맘통 탄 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벌써 꼬릿한 내 엄청나네요. 뭐 이런 식으로 향 추가해서 굉장히 한국으로 치면 뭐 갈치 속젓이나 뭐 그런 강한 젓갈들 있죠. 엄청나게 오는 무슨 요즘 뭐 제주 돼지고기집에서 나오는 농삭은 젓갈 찍어 먹는 딱 그 맛입니다. 그런 거 타가지고 간하고 맛좀 감칠맛 좀 북돋아서 먹는 그런 것 같아요. 네, 말하는 사이에 한번 비볐고요. 다대기도 좀 넣어서 먹을게요. 많이 맵지 않아야 될 텐데. 처음 조개 삼삼한 맛은 좀 사라졌는데 정말 맛있네요. 네, 아침 7시 안 된 시간에 노라고 하는 곳에서 깜똠이라는 아침 식사 맛있게 잘 먹었고요. 베트남의 중부에는 제가 지금 이번에 처음 온 거기 때문에 이런 식의 식사 자체를 처음 해봤습니다. 맑은 재첩국 같은 베이스에 자작하게 깔린 데에 밥이 몇 술 떠져 있고요. 그 위에 다양한 토핑들을 얹어가지고 먹는 그런 방식입니다. 가격도 아주 싸서 한 끼에 500원밖에 안 하네요. 그래서 아침 먹고 나왔는데 좀 양이 애매해가지고 하나 더 먹을까 말까 다른 메뉴를 주문해볼까 말까 하다가 꾹 참고 일어섰습니다. 그러면 저는 이제 여기 이동해가지고요, 근처에 있는 다른 밥집 연구소로 이동해보겠습니다. 두 번째 아침 식사하러 갈게요.